지금부터 수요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것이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오늘 말씀은 이사야 40장 6절에서 8절입니다. 봉독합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가장 귀한 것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귀중하고 소중하게 여기고 계십니까? 그럼 세상에서 가장 비싼 한 끼 식사는 얼마일까요? 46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54억 원이라고 합니다. 투자의 귀재라 불리는 워렌 버핏과의 식사를 위해 지불해야 하는 돈입니다. 이렇게 돈을 쓴다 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겠지요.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이 가치 있다고 여기는 일에는 아낌없이 투자를 합니다. 그러나 그 소중했던 가치가 사라지면 그건 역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맙니다. 따라서 변하지 않으면서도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올바로 알고 거기에 투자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현대인들에게 절대 우위를 차지하는 것은 돈이지요. 돈만 있으면 원하는 것이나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나 없이 돈, 돈, 돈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돈을 위해서는 나쁜 짓마저도 서슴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막강한 힘을 가진 돈이라 해도 내가 건강하지 못하면, 그리고 생명을 잃어버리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건강하기 위해서 무척 애를 씁니다. 때마다 좋은 음식을 찾아 먹고 몸에 좋다는 것을 두르고 다닙니다. 그런데 건강은 육체적인 건강보다 정신적인 건강이 더 중요하지요. 육체적으로 건강해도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면 온전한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신적인 건강보다 더 중요한 건강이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건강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인 WHO는 건강의 정의를 이렇게 내립니다. 건강이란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육체적, 정신적, 사회적 및 영적 안녕이 역동적이며 완전한 상태라고 합니다.
육체적인 건강, 정신적인 건강과 아울러 영적으로도 건강해야 진짜 건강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고 했습니다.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드는 것처럼 우리가 가진 돈, 건강, 권력, 명예, 지식 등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 변하지 않고 영원히 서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잠깐 있다 없어지는 세상의 것들에 목을 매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과 건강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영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애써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지혜로운 삶입니다. 이 소중한 하나님의 것을 안고 또 목표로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잠깐 있다 없어지는 세상의 것들을 붙잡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과 건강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